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저는 코로나 확진과 자가격리 끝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아들 주한이가 이제 막 확진이 되면서 정신없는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가족과 분리되어 있을 때는 가족을 빨리 만나고 싶다는 그런 그리움이 있었는데 이제 주한이가 확진되고 방을 합치니까 계속 보드게임만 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살려주세요. 주한이가 이겼는데도 분명 계속합니다. 살려주세요. 네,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고 이 위기의 시간을 지혜롭게 잘 이겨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사순절입니다. 왜 이 영상을 찍었느냐? 우리가 사순절을 합당하게 보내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순절의 시작은 재수요일, 바로 오늘이 3월 1일인데요. 내일 3월 2일 날 시작합니다. 사순절의 의미는 우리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사순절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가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대속하기 위하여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성찬을 준비하며 주님이 겪은 수난에 동참한다는 의미를 가진 금식을 행하던 것으로 유래가 되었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40일 동안 기념하고 우리 또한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동참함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이 절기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십자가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었음을 묵상하고 마음판에 새기는 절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해진 절기를 통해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기억하라, 기억하라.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놓치고 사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감사, 평화, 평강, 소망, 사랑을 무심하게 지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2022년 코로나 대위기 속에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십자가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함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보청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따단! 말씀 묵상 챌린지입니다. 보청 인스타 페이지를 통해 매일 아침마다 임원들이 수고하여서 말씀 묵상 캘린더를 올릴 것입니다. 물론 빈칸도 있겠죠. 해당 구절을 성경책에서 찾고 답을 DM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보내진 DM을 차곡차곡 모아서 그런 데이터를 수집하여서 4월 17일 부활주일에 시상을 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우리가 답만 보고 DM을 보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네. 예를 들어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2절까지가 본문이다. 그 중에 빈칸이 있다. 그러면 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본문을 전부 다 읽고 빈칸에 맞는 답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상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연스럽게 청년부가 준비한 사순절 묵상 캘린더를 따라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라는 큰 은혜와 선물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매일 성경 3, 4, 5로가 있습니다. 대위기 속에 레위기 묵상을 시작합니다. 레위기는 위기인 것 같으나 기회입니다. 죄로 인해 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풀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을 묵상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쪼록 이 40일 동안, 40일이라는 기간 동안 우리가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죽음이었음을 고백하고 우리가 이 세상에 치여 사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보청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 40일 기간 동안 더 영적으로 깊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십자가의 주님을 묵상하며 깊이 묵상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오며 우리가 40일 동안 화이팅 해봅시다. 여러분, 그럼 안녕!